안녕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코로나를 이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몸의 면역력을 키우는 거라고 해요. 이 율동으로 몸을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키워서 코로나를 이겨보도록 합시다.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코로나 이기는 율동 시작해볼까요?
나난난난 나는 나, 넌 넌 넌 넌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난난난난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난난난난 나는 나, 넌 넌 넌 넌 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난난난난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하늘 가족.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네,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유월 첫 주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다 함께 기도해 주는 시간이에요. 우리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할 때는 손을 이렇게 두 손을 이렇게 함께 모으고 눈은 꼭 감아야 되겠죠. 오늘은 어떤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까요? 자, 다 함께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시간입니다.
계신 하나님, 내 영혼, 내 영혼이 주님으로 인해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참으로 복되고 거룩하신 주님의 날을 허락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같이 예배도 못 드리고 친구들, 선생님들과도 모이지 못해 너무나 마음 아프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어려운 상황을 안정되게 하, 안정되게 하시고 코로나 퇴치 백신이 나와 치료하여 감염 예방에 문제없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지난 한 주에도 생활 한가운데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예배를 통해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모이는 것이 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깨닫, 깨달았고 하루빨리 예전처럼 두려움 없이, 두려움 없이 다닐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 서창립 목사님 말씀을 주실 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말씀이에요. 창세기 일 장이죠. 창세기 일 장 이십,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자, 다 찾으셨죠? 오늘도 딱 두 구절이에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친구들, 이번 유월에는 어떤 걸 이야기할 거냐면 이번 유월에는 우리 친구들 주변에 있는 것들, 우리 친구들 주변에서 지켜야 되고 사랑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이번 주는 자연을 사랑하는 것을 대해, 것에 대해서 배우고요. 다음 주는 나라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정의를 지키고 나보다 더 힘이 약한 사람들을 돕는 것, 그리고 마지막은 칠월에 곧 재개될 예배에 앞서서 우리 친구들이 서로 무엇을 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요. 우리 첫 번째 주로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요? 첫 번째 이야기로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를 예배 시간에 나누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창조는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예요. 왜일까요? 우리 지구에 있는 모든 것뿐만 아니라 이 우주에 있는 모든 것까지 일주일 만에 모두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우주와 모든 생명과 모든 자연에 있는 것들을 일주일 만에 뭘로 창조하셨냐면은 말씀 하나로 딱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모든 걸 만드신 거예요. 빛과 어두움도 만드시고 낮과 밤도 만드시고 땅과 바다도 만드시고 수많은 별들도 만드시고 그리고 꽃과 나무도 만드시고 그 다음으로 새와 물고기를 만드셨죠. 자, 이게 다 몇째 날이에요? 이거 알아맞출 수 있는 친구들은 목사님이 상품을 줄 거예요. 알아맞출 수 있는 친구들은 엄마를 통해서 문자를 목사님께 문자를 보내드리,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몇째 날일까? 하나는 뭘까? 빛과 어둠, 하나는 낮과 밤, 하나는 땅과 바다, 하나는 수많은 별들, 해와 달, 그리고 꽃과 나무, 새와 물고기. 자, 여섯 개 얘기했어요. 찾아보, 찾아보는 친구들 누가 있나 봐야지. 자, 이렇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여섯 번째 날에 많은 것을 창조하셨어요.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수많은 동물들. 어, 여기에는 공룡도 해당이 돼요. 공룡들도 포함되는 거예요. 수많은 동물들을 만들으셨고요. 맨 마지막으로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이 첫사람의 이름은 아담이죠. 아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처음으로 창조한 사람에게 지구상에 있는 모든 식물과 모든 동물들, 물과 땅과 모든 거를 다 맡겨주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바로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자, 오늘 읽은 말씀은 뭐라고 나와 있을까요? 오늘 읽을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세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자, 잘 자라고 잘 커서 아이도 많이 낳고 이 땅에서 잘 살아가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있잖아요. 남자 여자가 서로 결혼하고 애, 아기도 낳고 잘 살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면 좋겠죠. 엄마 아빠한테 항상 물어보잖아요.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잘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세요. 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정복하고 다스려요? 이 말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정복하고 다스리는 거. 무조건 내 맘대로 하고, 무조건 자연을 내 맘대로 대하고, 자, 헐크처럼 때려부숴요. 헐크처럼 막 나무를 부수고, 헐크처럼 바위를 부수고, 물을 다 빨아들여요. 이런 걸까요? 아, 절대 아니에요. 땡! 그거 틀렸어요. 오히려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뜻은 자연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하나님의 법칙이 이 안에 숨겨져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자, 이거를 쉽게 이해할 수 있으려면 우리 친구들이 혹시나 키우는 반려동물들을 예를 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누가 있었을까요? 강아지가 있고요. 고양이가 있고요. 새도 있고요. 물고기, 거북이 뭐 다 있죠. 특히 우리 친구들을 뭘 많이 키워요? 강아지 아니면 고양이를 키워요. 저희 집은 둘 다 키워요.
저희 집은 둘 다 키우는 집이에요. 강아지랑 고양이가 있는데 이 강아지랑 고양이를 어떻게 키워야 될까요? 밥도 잘 줘야 되고요. 그리고 잘 씻겨야 되고요. 목욕이 싫어도 목욕은 시켜야 돼. 그죠? 그리고 강아지는 산책도 시켜야 되고 고양이는 장난감 가지고 놀아줘야 돼요. 가끔 간식도 줘야 돼. 안 그러면 환, 안 그러면 삐져. 그리고 잘 보살펴줘야 돼. 아프면 병원에 데려가고 주사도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배가 고프면 또 밥을 줘야 되고 잠도 잘 재워야 되고, 그렇죠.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모래가 필요하고요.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훈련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야 똥도 잘 싸고 오줌도 잘 쌀 수 있어요. 뭐 그런 일련의 모든 일들을 우리가 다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돌봐주고 단순히 내가 즐겁기 위해서 키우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함께 돌봐주는 것. 우리가 이걸 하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오늘 말씀에서 나온 정복하고 다스린다는 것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내 주변에 있는 자연, 그것이 나무가 되었든 꽃이 되었든 우리가 마시고 우리가 씻는 물이 되었든 그 어떤 것이든 우리가 잘 보살피고 우리가 잘 돌봐줘야 된다는 것, 잘 관리해줘야 된다는 것, 이거를 의미해요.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 그리고 우리가 우러러보는 이 하늘까지 우리가 보호하고 관리할 수 있어야 되고 잘 보살피고 보듬어 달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해가지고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예요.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을 닮아 있는 존재죠. 즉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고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을 돌봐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굉장히 오해했었어요. 우리 어른들이 굉장히 오해하고 잘못 알게 되어서 우리가 자연을 맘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맘대로 부수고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써야 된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만, 우리가 겪고 있는 수많은 자연재해들을 우리가 만나고 있죠. 환경이 오염되고 자연이 파괴돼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커다란 홍수, 커다란 지진 이런 거 일어나고 있죠. 심지어는 북극의 얼음이 녹아서 물이 높아지고 있죠. 그럼 뭐가 일어날까요? 쓰나미도 일어나고요. 비도 많이 오고요. 심지어는 너무 많이 더워지고 너무 많이 추워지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는 공기가 너무 나빠져가지고요. 중국에서 미세먼지가 불어와요. 큰일 났어요. 미세먼지 때문에 앞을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저기 남쪽의 섬나라 일본에서는 뭐가 불어올까요? 방사능이 불어오고 있죠. 한쪽에서는 미세먼지가, 한쪽에서는 방사능이 불어오고 있어요. 이거 큰일 났어요. 심지어는 환경이 파괴되고 자연이 바뀌면서 수많은 질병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죠.
이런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많은 재난들이 발생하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지 않고 그걸 어기고 우리가 맘대로 자연을 다루었기 때문에 생긴 일이에요. 우리가 우리 맘대로 자연을 다룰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나무를 베고 물을 더럽히고 땅도 더럽히고 하늘을 더럽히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졌어요. 심지어 아마존에 있는 숲에 있는 나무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하죠. 이러다가는 사막이 될 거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북극의 얼음도 녹고 있고, 이거 큰일 났죠, 이거. 공기는 더러워지고 북극곰이 살 수가 없어요. 공기는 더러워지니까 새들이 살 수가 없어요. 물이 더러워지니까 물고기들이 살 수가 없어요. 다 살 수가 없어. 이러다 우리도 살 수가 없을지도 몰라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앞으로는 우리 주변에 이 아름다운 자연을 잘 가꾸고 잘 지켜서 모두가 함께 사랑으로 이 자연을 지키고 보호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자연을 잘 지키고 잘 보호한다면 훗날 우리 친구들이 어른이 되어서 나중에 결혼해서 자녀를 낳더라도, 그리고 그 아이가 커서 또다시 결혼을 해서 또 아이를 낳고, 그런 모든 시간이 흐르고 흘러도 이 자연이 변하지 않고 끊임없이 푸르고 끊임없이 깨끗할 수 있는 그런 지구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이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우리가 누리는 이 자연을 당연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 감사하면서 잘 보살펴 줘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목사님이 영상을 하나 틀어주고 오늘 말씀을 마칠 건데, 우리 미국에 굉장히 유명한 배우 아저씨가 있어요. 영화배우 아저씨가 있어요. 누가 있을까요? 누가 있을까요? 얘기하면은 꼭 어벤져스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벤져스에 나오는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를 얘기를 많이 하죠. 아니면 또 누가 있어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하여튼 어벤져스를 많이 꼽아요. 근데 헐리우드 영화에서, 우리나라, 우리나라 영화가 아니고요, 미국 영화에서 가장 연기 잘하고 가장 멋있는 배우 하나를 꼭 꼽으라면은 우리 엄마 아빠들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많이 꼽아요. 옛날에 굉장히 잘생긴 배우였어요. 지금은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 그 얼굴을 다 포기하고 배 나온 아저씨가 돼버렸어요. 가끔 보면 배, 웬 배 나온 아저씨야 라고 하는데 영화에 나오면 굉장히 잘생겨져 있어. 그 아저씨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아저씨야. 어, 이름, 이름은 모르죠. 우리 타이타닉에 나오는 그 잘생긴 형 있잖아요. 그 형이 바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예요. 이 디카프리오 아저씨가 굉장히 연기도 잘하고 얼굴도, 얼굴도 잘생겼고, 그런데 딱 하나 없는 게 있어요. 상을 못 받았어. 연기로 상을 못 받았어요. 근데 결국 굉장히 오랫동안 도전하다가 마침내 아카데미에서 상을 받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상을 받으면 보통 시상식장에서 소감 뭐라고 얘기하나요? 보통 상을 받으면 기뻐서 뛰거나 아니면 펑펑 울거나 너무 감정이 복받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막 울어요. 감사하고요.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너무 기뻐가지고 뭐 이상한 말이든 뭐든 다 해요. 아니면은 또 누가 있나요? 아니면은 이상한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감사해야 될 사람들 줄줄이 읊는 모습을 많이 봐요. 뭐 예를 들어서 미용실 사장님, 지금까지 저를 도와주셨던 미용실 사장님, 아니면 뭐 연기학원 원장님, 누구 있어? 감독님, 그리고 우리 스태프들 뭐 이런 거 다 얘기하죠? 가수들은 또 뭐, 뭐니 얘기해요? 우리 작곡가 형님들 뭐 이런 거 다 얘기하죠? 마지막으로 꼭 읊는 게 있어요. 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것까지 꼭 해야 돼요. 이것까지 꼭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디카프리오 아저씨는 어, 굉장히 남다른 소감을 발표해요. 그 소감을 영상으로 소개를 할 거예요. 자, 영상을 하나 보고 갈까요? 할 수 없이 목사님이 대신 읽어주기로 했어요. 대신 수상, 대신 디카프리오 아저씨의 수상 소감을 대신 읽어드릴 거예요. 자, 어떤 걸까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레버넌트는 인간과 자연의 관계를 그려낸 작품입니다. 특히나 작년 이천십오 년은 역사상 가장 더웠던 해로 기록되었으며 저희가 촬영 당시에 눈이 있는 곳을 찾기 위해서 남쪽 끝으로 내려가야만 했습니다. 기후변화는 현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전 인류와 동물을 위협하는 가장 긴급한 위협이고 전 세계가 힘을 합쳐 이 문제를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습니다. 환경오염을 범하는 거대 기업을 위한 지도자들을 대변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전 인, 그러나 전 인류와 원주민, 생태변화와 생태변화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혜택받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 우리 자녀들의 아이들, 그리고 탐욕스러운 정치인들에 의해서 목소리를 내지 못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대변하는 세계 각국의 모든 지도자들을 지지해야 됩니다. 오늘 이 지구에 산다는 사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오늘 밤 이 영광을 당연히 여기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써 있어요. 자, 디카프리오 아저씨가 직접 읽어주지 못하지만 제가 대신 읽어줬어요. 과연 이 수상소감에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제 설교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여기지 말고 소중히 지켜야 돼요. 사랑으로 돌보고 감싸줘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모두가 맨 먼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우리와 함께 창조하셨던 이 모든 것을 사랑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줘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창조하셨던 나무와 새와 동물들, 하늘과 땅까지 모두 사랑으로 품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는 지음받은 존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 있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욕심이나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이 아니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의 힘으로 우리가 주변에 있는 자연들을 잘 돌봐줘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내 주변에 있는 가장 약한 동물들부터 가장 연약한 나무와 꽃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꽃을 절대로 꺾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함부로 꺾으면 안 돼요. 나무까지요? 나무까지 함부로 꺾으면 안 돼요. 길에 돌아다니는 고양이, 강아지 괴롭히면 될까요? 안 될까요? 길에 있는 고양이 괴롭히면 안 되죠. 밥은 못 줄지언정. 아, 목사님이 항상 길에 있는 고양이를 밥을 못 줘요. 간식도 못 줘요. 왜? 꼭 지나치거든. 주려고 하면 지나치더라. 와. 근데 주지는 못할지라도 괴롭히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을 아끼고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보듬어주고 때로는 그거를 나쁘게 하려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혼도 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연을 사랑하고 돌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이 창조를 잘 가꾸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목사님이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러나 많은 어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잘못 해석하고 착각해서 이 아름다운 자연을 제멋대로 쓰기도 하고 아프게도 했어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연을 사랑으로 보살피고 사랑으로 감싸주려고 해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것들을 당연히 여기지 않고 우리가 감사하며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사랑으로 품어주는 친구들이 되려고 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옆에 있는 나무와 꽃, 우리 옆에 있는 동물들, 그리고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 우리가 우러러보고 있는 이 하늘까지 더욱더 사랑하고 품어주고 보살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봉헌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한 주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에 감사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가 드리는 가장 작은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께 기쁨이라.
자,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한 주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확진자가 많아지는 이 무서운 상황 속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물이 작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기뻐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까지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사랑으로 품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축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더라? 축도는 기도랑 똑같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더라? 손은 이렇게 모으고 눈은 감아야 되겠죠? 목사님 지켜보고 있어요. 지켜보고 있다니까. 거짓말 같지만 지켜보고 있어요. 자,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어요. 이제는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시며 사랑으로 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우리를 언제나 지혜로 가르쳐주시고 우리를 언제나 손잡고 인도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우리가 받아 누리는 것들, 우리가 이 지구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을 당연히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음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가장 연약한 생명들, 가장 연약한 우리의 자연들을 사랑으로 품어주고 보듬어주겠다고 다짐하고 그리고 함께 서로 누리며 사랑하는 기쁨을 우리의 이웃과 함께 나누겠다고 다짐하며 돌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신촌교회 어린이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우리 부모님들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